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구마에다가 치즈를 뿌려 맛있는 요리를 해볼 거예요. 지금 제가 이 고구마를 치즈를 뿌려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넣어놨거든요. 지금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렸어요. 안에를 들여다볼게요. 기다려주세요. 자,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. 꺼낼 때는 조금 식혀주세요. 많이 뜨거울 거예요. 자, 약간 기다려야 하는 게 있어가지고 조금 기다려줄게요. 자, 이렇게 제가 여기 이렇게 한번 만져봤는데 좀 뜨겁더라고요. 그냥 꺼내려고요. 자, 이제 이 샤랄랄라 같은 고구마 맛볼 으뜨. 왜 뜨겁냐고요? 이쪽으로 만지면 당연히 뜨겁죠? 참 맛있어 보이군요. 먹어볼게요. 포크, 포크를 들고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먹어보겠습니다. 겉으로는 엄청 안 뜨거워 보이는데 입안으로 들어오면 진짜 뜨거워요. 그냥 좋아해도 돼요? 아, 맞다. 고구마에는 치즈가 최고지. 치즈를 올리고. 음! 음! 먹어. 먹어.
조금 뜨겁긴 해도 정말 꿀맛이네요. 개꿀맛. 음, 꿀맛이다. 개맛. 그 뭐지? 치즈고구마. 얘는 치즈고구마. 음, 치즈고구마. 뭘? 그치? 아, 진짜 너무 맛있. 이럴 수가. 이 치즈를 올려서 음, 이번에 조금 작아가지고 치즈도 작게 했어요. 음, 대박 대박. 떨어진가? 만들기 중입니다. 대박 사건. 아, 음. 여러분들도 꼭 집에서 아! 꿀고구마로 꿀고구마에다가 다시 한 번 더 삶아드려요. 음. 모았습니다. 자, 오늘의 요리 치즈 고구마. 꿀고구마에다가 치즈를 솔솔솔 뿌려도 되지만 그냥 고구마에다가 해도 맛있지만 꿀고구마에다 하는 게 더 맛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꿀고구마 위에 치즈, 피자 치즈 등 뿌리는 치즈면 다 괜찮아요. 치즈를 솔솔솔 뿌리고 그 다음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려줍니다. 그러면 맛있는 다시 꿀고구, 고구마, 치즈 고구마가 나오게 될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는데요. 만약에 꿀고구마를 만들으셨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!